남편의 퇴직은 우리 부부에게 새로운 시작일 줄 알았습니다. 오붓한 여행, 조용한 여유, 그런 노년을 꿈꿨죠. 그런데 퇴직 후 남편은 점점 저와 멀어졌습니다. 아침마다 나가 밤늦게 돌아오는 그의 행적, 말없이 굳은 표정, 그리고 밥맛 없다는 한마디. 저는 점점 두려워졌습니다. 남편이 감춘 비밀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저는 왜 그 진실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었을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0대 중반의 평범한 주부 이정자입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부분을 남편과 자식들을 위해 보냈다고 자부했어요. 남편 조용우 씨는 저보다 2살 많아 올해 67이었습니다. 그는 근면 성실했고 늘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죠. 아이들이 독립하고 남편마저 정년퇴직을 하게 되면서 저는 이제야말로 우리 부부만의 오붓한 시간을 가질 수 있으리라 기대했습니다. 잔잔한 호수 같은 평화로운 노년을 상상하며 남편이 퇴직하는 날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소박하게나마 여행도 가고 못다한 취미 생활도 함께하며 여생을 즐길 생각이었죠. 남편의 퇴직은 생각보다도 빨리 다가왔습니다. 그날 아침 남편은 평소와 다름없이 말없이 현관을 나섰고 저녁에는 넥타이를 풀고 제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녁 식탁에는 제가 정성껏 준비한 만찬이 놓여 있었죠. 고생 많았다며 와인잔을 부딪히는데 남편의 표정은 어딘가 모르게 어두웠습니다. 피곤해서 그런가 싶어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남편의 행동은 제 기대를 완전히 뒤엎었습니다. 퇴직 다음 날부터 남편은 아침 일찍 집을 나섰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을 만나거나 동네 공원에 산책이라도 가는가 보다 생각했어요. 그동안 회사 생활에 묶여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지 못했으니 이제라도 여가 생활을 즐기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점심 식사 시간까지도 돌아오지 않을 때면 혼자서 끼니를 해결했습니다. 저녁이 되면 문득 남편이 생각나 함께 식사라도 하려고 음식을 준비했지만 남편은 늘 제가 잠들었을 법한 늦은 시간에야 들어왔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남편의 행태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침 일찍 집을 나서 밤늦게 돌아오는 생활이 반복되었죠. 처음에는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제 마음속에는 서운함과 불안감이 쌓여갔습니다.
혼자 덩그러니 남겨진 기분이 들었고 퇴직 후 함께할 거라 기대했던 행복한 노년은 요원하게만 느껴졌습니다. 남편에게 솔직하게 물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어디를 다녀오냐고 물었더니 남편은 늘 똑같은 대답만 반복했습니다. 밥맛 없다. 그 한마디에 제 가슴은 먹먹해졌습니다. 무엇이 그를 그렇게 변하게 만들었을까요? 퇴직 후 달라진 환경 때문일까? 아니면 저에게 말 못할 고민이라도 있는 것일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남편의 행동을 이해하려 애썼지만 그의 무뚝뚝한 대답은 저를 더욱 답답하게 만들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에는 저에게는 보이지 않는 그림자가 드리워진 듯 했습니다. 저와 대화하려 하지 않는 남편의 모습에서 저는 미묘한 벽을 느꼈고 그 벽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단단해져만 갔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더 흘렀습니다. 저는 남편의 행동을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었어요. 궁금증은 불안감을 넘어 제 일상을 잠식하기 시작했죠. 식사를 차려줘도 한두 숟갈 뜨고는 이내 수저를 놓는 남편을 보며 혹시 아픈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병원에 가보자고 하면 손사래를 치며 괜찮다고만 했습니다. 저는 남편이 저 몰래 다른 사람을 만나고 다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어요. 오랜 결혼 생활 동안 단 한 번도 남편을 의심해 본 적 없었던 제가 이런 상상까지 하는 것이 스스로도 당황스러웠지만 불안한 마음은 쉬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남편의 뒤를 밟기로 결심했습니다. 차마 입 밖에 낼 수 없는 의심을 확인하고 싶었고 동시에 그가 왜 저에게서 멀어지는지 이유라도 알고 싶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이 평소처럼 현관을 나서는 것을 보고 저는 조용히 뒤를 따랐습니다. 혹시라도 들킬까봐 거리를 두고 조심스럽게 걸었죠. 남편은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멀찍이 떨어져서 그가 타는 버스를 확인하고 저도 그 뒤를 따라 같은 버스에 올랐습니다. 남편은 창밖을 응시하며 생각에 잠긴 듯 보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버스는 낯선 동네의 한 정류장에 멈췄고 남편은 그곳에서 내렸습니다. 저는 그가 간 곳이 평범한 동네가 아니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주변에는 크고 작은 병원 건물들이 드문드문 보였어요. 남편은 한 건물 앞에서 걸음을 멈췄습니다. 건물의 입구에는 행복요양병원이라는 간판이 선명하게 걸려 있었습니다.
요양병원이라니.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이 요양병원에는 왜 가는 걸까요? 혹시 저에게 말하지 못한 큰 병이라도 얻은 걸까요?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아파서 병원에 있는 걸까요? 남편은 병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더 이상 주저할 수 없다는 생각에 병원 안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소독약 냄새와 함께 묘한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로비에는 몇몇 보호자들이 앉아 있었고 간호사들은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저는 남편을 놓칠세라 조심스럽게 그의 뒤를 쫓았습니다. 남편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저는 한층 아래에서 내린 뒤 계단을 이용해 다시 한층 올라가는 식으로 남편을 따라갔습니다. 최대한 남편에게 들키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남편은 한 병실 앞에서 멈춰 섰습니다. 병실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문 앞에는 면회 제한이라는 팻말이 걸려 있었습니다. 남편은 병실 문을 두드리지 않고 잠시 서서 멍하니 문만 바라봤습니다. 그의 표정은 슬픔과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보는 남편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서 있다가 남편은 조용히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남편이 사라진 문 앞에서 더 이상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고 손에서는 식은땀이 흘러내렸습니다. 문틈으로 새어나오는 미약한 불빛만이 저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 안에는 과연 누가 있는 걸까요? 저는 한참 동안 그 병실 문 앞에서 발길을 떼지 못했습니다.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남편의 비밀이 저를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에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제 머릿속은 온갖 불길한 상상으로 가득 찼습니다. 혹시 남편이 젊은 시절 사고라도 쳐서 뒤늦게 돌보고 있는 자식이라도 있는 건 아닐까, 아니면 암 같은 무서운 병에 걸렸는데 저에게 숨기고 있는 걸까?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죠. 용기를 내어 문을 열고 들어가 볼까도 생각했지만 차마 그럴 수 없었습니다. 만약 제 상상이 현실이 된다면 저는 그 충격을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결국 저는 그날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밤늦게 귀가한 남편은 여전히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고 저는 그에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남편에 대한 의심과 배신감이 단단한 덩어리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그 덩어리는 점점 커져 제 모든 생각과 감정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하는 모든 행동이 의심스러웠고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도 가시가 돋친 듯 느껴졌습니다.
우리 부부의 관계는 마치 유리잔처럼 위태로워졌습니다. 언제 깨질지 모르는 아슬아슬한 상태였죠. 며칠 밤낮을 고민하다 저는 남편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빙빙 돌려 말하지 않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 작정이었죠. 저녁 식탁에서 남편에게 병원에 왜 가는 것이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남편은 깜짝 놀라는 기색을 보였습니다. 예상치 못한 질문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는 금세 표정을 굳히더니 밥맛 없다는 말을 또다시 반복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 쌓였던 모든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당신 대체 나한테 왜 이래요? 퇴직하고 나서 왜 매일 밤늦게 돌아다니냐고요? 내가 그렇게 답답하고 싫증났어요? 이제 와서 나한테 이러는 이유가 뭐냐고요? 제 목소리는 떨렸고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쏟아져 내렸습니다. 남편은 아무 말 없이 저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제가 알던 다정한 남편의 눈빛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깊은 슬픔과 후회, 그리고 체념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었죠. 저는 남편의 침묵에 더욱 화가 치밀었습니다. 그는 저를 보며 한숨을 쉬더니 자리에서 일어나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닫힌 문을 보며 저는 주저앉아 한없이 울었습니다. 제가 알던 남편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우리의 결혼 생활은 이대로 끝나는 걸까요? 모든 것이 막막하고 두려웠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남편의 행동과 그의 비밀은 제 마음을 갈갈이 찢어놓았습니다. 밤새도록 잠 못 이루고 뒤척이다 저는 문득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남편이 굳게 입을 닫고 있는 이상 제가 직접 그 비밀을 파헤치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죠. 아침이 밝자마자 저는 어제 남편이 방문했던 요양병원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번에는 몰래 숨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정면으로 마주할 작정이었습니다. 병원 로비로 들어서자 어제와 같은 소독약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왠지 모를 불안감과 함께 알 수 없는 예감이 저를 감쌌습니다. 저는 간호사 데스크로 가서 남편의 이름을 대고 그가 방문했던 병실을 물었습니다. 간호사는 처음에는 개인정보라 알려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남편의 아내임을 밝히고 간곡하게 부탁드렸습니다. 남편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다고, 제가 알아야 할 것 같다고 애원했죠. 제 간절한 표정을 본 간호사는 잠시 망설이더니 조용히 병실 번호를 알려주었습니다. 504호. 숫자를 확인하는 순간 제 심장은 다시 한번 격렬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504호 병실 문 앞에 다다르자 어제 남편이 서 있던 바로 그 자리에서 저는 심호흡을 했습니다. 굳게 닫힌 문 너머에 과연 어떤 진실이 숨어 있을지 두려움과 궁금증이 뒤섞여 손이 떨렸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문고리를 잡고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습니다. 병실 안은 어두웠고 한 침대에 누워있는 환자의 모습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침대 옆에는 바로 제 남편 조용우 씨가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은 아무것도 모르는 듯 멍하니 환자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은 환자의 손을 꼭 잡고 있었고 그의 얼굴에는 깊은 슬픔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병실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때서야 남편은 제가 온 것을 알아차렸는지 깜짝 놀라며 저를 돌아봤습니다. 그의 눈은 놀라움과 당황스러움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그의 눈빛은 체념과 오랜 시간 감춰왔던 죄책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침대에 누워있는 환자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마른 몸에 힘없이 누워있는 남자. 낯선 얼굴이었지만 어딘가 남편과 닮아 있었습니다. 그때 남편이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정자씨 여긴 어떻게? 그의 목소리에는 미안함과 함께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듯한 해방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환자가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남편은 한숨을 깊게 쉬더니 어렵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내 동생이야, 용태. 저는 너무나도 놀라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에게 동생이 있었다는 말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눈물을 글썽이며 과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젊은 시절 남편의 부주의로 동생 용태 씨가 사고를 당해 식물인간이 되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남편은 그 사고 이후 평생 죄책감에 시달려왔다고 했습니다. 부모님께는 물론 저에게도 이 사실을 숨긴 채 살아왔다고요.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는 저에게 자신의 불행한 과거를 알리고 싶지 않았고 자신의 죄책감을 혼자 감당하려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퇴직 후 비로소 온전히 동생을 돌볼 시간을 갖게 되어 매일 요양병원을 찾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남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제 마음속의 오해와 서운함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그 자리에 남은 것은 남편에 대한 깊은 연민과 슬픔, 그리고 이해였습니다. 그의 어깨에 짊어진 무거운 짐이 제게 고스란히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그날 요양병원 병실에서 남편의 오랜 비밀을 알게 된 저는 그동안 제가 느꼈던 모든 감정이 얼마나 부질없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남편의 퉁명스러운 말과 무관심처럼 보였던 행동들이 사실은 저에게 말 못할 고통과 죄책감 속에서 나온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남편은 지난 수십 년간 이 무거운 짐을 홀로 짊어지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젊은 날의 사고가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고 그는 그 모든 고통을 혼자 감내하며 저와 아이들에게는 늘 환한 미소를 보여주려 애썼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남편을 원망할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어깨를 감싸 안아주고 싶었습니다. 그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싶다는 강한 마음이 샘솟았습니다. 제가 여보, 왜 이제야 말했어요? 하고 묻자 남편은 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당신한테 짐이 될까봐 우리 가족 행복에 먹구름을 드리우고 싶지 않았어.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저를 향한 깊은 사랑과 배려가 느껴졌습니다. 남편은 제가 너무 소중했기에 자신만의 아픔을 홀로 숨기고 싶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날 이후 매일 남편과 함께 요양병원에 갔습니다. 동서 용태 씨의 손을 잡고 그에게 말을 걸어주었습니다. 비록 용태 씨가 제 말을 알아들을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었지만 저는 그에게 가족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함께 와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를 받는 듯 보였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편안하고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더 이상 그는 밤늦게 혼자 집에 돌아오는 그림자 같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이제 더 이상 밥맛 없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차려주는 따뜻한 밥을 맛있게 먹었고 저와 함께 동서의 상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저는 남편이 그동안 혼자 짊어졌던 마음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어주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대화는 더욱 깊어졌고 서로에게 솔직하게 속마음을 털어놓으며 우리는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이제 저는 남편의 삶에서 가장 힘든 비밀을 공유하는 사람이 되었고 그것은 우리 부부의 관계를 이전보다 훨씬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물론 동서 용태 씨의 상태가 극적으로 좋아지리라는 보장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함께 슬픔을 나누고 함께 희망을 품을 수 있게 되었죠. 남편은 더 이상 죄책감에 짓눌려 살지 않았고 저는 더 이상 외로움과 불안감에 시달리지 않았습니다. 퇴직 후 찾아온 남편의 사라짐은 우리 부부에게 위기였지만 동시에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평범한 아파트 단지에서의 평범한 노년은 예상치 못한 비밀로 인해 특별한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살면서 가족에게 말 못할 비밀을 간직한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가족의 예상치 못한 비밀을 마주하게 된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